엄마, 저기 뭐야.
응.
사과 좀 사올게 있어봐. 여기, 여기.
아, 싫다.
엄마 친구.
맨날 나랑 나가니까 싫어.
이모랑 있자.
아, 엄마 친구랑, 아, 엄마 친구랑 좀 있어봐.
아, 아, 아니.
빨리. 왜? 사과만 사가지고 올게.
싫어.
응? 이모랑. 십 분밖에 안 거리잖아.
이모랑 놀고 있자.
이모랑 있어.
어?
어, 이모랑 있어.
원정아, 이모랑 재밌는 놀이 하자.
이모랑 있어. 어, 이모랑 있어봐. 엄마 십 분만 기다려.
괜찮아, 괜찮다.
십 분만 기다려.
원정아, 괜찮아.
완전 십 분만. 십 분만 기다릴게.
이모랑 있자.
그래, 이모랑 있어봐.
일로 와. 어. 이모가 재밌는 얘기 해줄게. 어? 원정아. 어? 원정아. 원정아. 어? 원정아. 아이고, 어디 나가? 어? 아이, 보통이 아닙니다. 보통이 아니에요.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정아. 엄마 원정 십 분만 갔다 오면 돼.
싫어. 나 따라갈 거야.
따라갈 거야? 아유, 그리고 다 못 기다려?
안 기다릴 거야.
응? 왜?
아무 데도 못 가, 이제.
여기 이모 친구랑 좀 있으면 되지.
아유, 저기, 원정아, 엄마 아무 데도 못 가? 아무 데도 가면 안 돼? 잠깐도,
아유.
근데 아무 데도 가면 안 돼.
여기 슈퍼마켓에서 잠깐도 안 돼?
나랑 같이 꼭 가야 돼.
아, 원정이랑 꼭 같이 가야 돼? 어, 엄마가 혼자 가면 싫어? 왜, 무서워? 그럼?
아니, 빨리 가자고, 씨.
그럼 원정이 엄마 화장실 갈 때는 어떻게 해?
안 돼. 가면 안 돼. 나랑 딱 같이.
화장실도?